안녕하세요. 농부의 아침입니다. 오늘은 기산동에 호래기 사냥 갑니다. 선장님이 아침에 문자 와가지고 오늘 시범 출조한다 해가지고 또 엮이는 거 아닌가 모르겠지만 오늘 또 한번 가봅니다. 지금 장유 365 땡마트에서 지금 호래기 채비하고 좀 사가지고 올해 첫 호래기 갑니다. 가서 잘 돼야 될 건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창원 2터널 넘었어 기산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서 오늘 호래기 낚시 멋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 후 다시 또 촬영하겠습니다. 이 기산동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채비했습니다. 3단 채비해놨습니다. 이렇게 추는 3호 달아가지고 두 대 똑같은데 두 대 채비해놨습니다. 대요 세배 모한 배가 아주 깨끗하네. 태공 낚시하고 전에 단골이었는데 배 팔았다가 다시 이번에 새로 모았다. 예, 대 두 대 해놨고 지금 손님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갈치 낚시할 때처럼 그렇게 선단 고낚시대를 쓰고 있습니다. 선단에 집어등 위에 달고 여기 바늘 3단하고 밑에 3호봉도 달아놨습니다. 그래가 출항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릴은 내나 갈치, 내만 갈치 쓰던 릴하고 낚싯대 그대로 다 쓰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낚시 한번 해보도록 출항해가지고 낚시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출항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산동에 이제 밤이 어둠이 내렸습니다. 이렇게 분들도 탑승하고 낚시 갈 준비를 다 했습니다. 카페 거리에 불도 들어왔습니다. 이제 카페도 하나씩 불이 켜지고 있습니다. 이제 출항을 하고 시동 걸었습니다. 채비는 다 했고 출항만 하면 됩니다. 예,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칠전도 쪽입니다. 지금 채비 미끼를 꽂고 채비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민물 새우를 끼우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닥 완전 장판입니다. 저수지 같습니다. 낚시 아직 입질은 없고 그냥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한 마리가 언제 올라온지 지금 궁금합니다. 아직 뭐 입질은 없는 상태고 바닷물이 보시다시피 바람 한 점 없고 막 조용합니다. 하늘에 별도 보이고 오늘 날 정말 좋습니다. 고기만 와주면 정말 멋진 낚시가 될 것 같던데 지금 고기가 안 오고 있습니다. 민물새우 <clears throat> 민물새우를 끼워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민물새우입니다. 이 민물새우를 지금 끼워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채비 올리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포인트에서 입질이 없습니다. 입질이 없어가 선장님이 다른 포인트 이동한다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민물새우를 이렇게 끼워 놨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낚시를 합니다. 이 포인트에서 다른 포인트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그렇게 한답니다. 지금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1단, 2단, 3단 이렇게 채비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낚시를 합니다. 네, 옆에 사장님이 두 마리 했습니다. 올해 첫 호래기 구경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모델
<laughs> 예, 두 마리 했습니다. 바닥에서 물었다 하네요. 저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마리 왔습니다. 네, 낚시하고 이제 한 마리 저도 해놨습니다. 이 금래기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계속 올라오리라고 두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기저기서 올라오고 이제 저도 한 마리 했고 다른 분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귀한 호래기입니다. 두 마리 지금 해놓고 뭐 소강 상태 오지는 않습니다. 계속 하고 있는데 입질이 없고 복지가 대가리만 탁탁 떼먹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바다는 완전 조용합니다. 완전 장판입니다. 오늘은 장판 인데 왜 안 되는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어제 밤새 떨고 잡은 금래기입니다. 4마리 걸어가 5마리 걸어가 2마리는 빠지고 겨우 3마리 잡아가지고 오늘 장만 해가지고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말 겁내기고 힘들었습니다. 힘든 하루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조과를 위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농부의 아침이었습니다.